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아는 만큼 보입니다. 예, 아는 만큼 보이고 영적인 세계도 우리가 아는 만큼 어, 영적인 세계도 열리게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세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내가 어떤 사람이냐, 어떤 사람이었냐, 어제를 알아야 됩니다. 어제를 알아야 되고, 또 내일 우리가 앞으로 갈 길은 어떤 길이냐, 내일을 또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일을 알아야 되고요. 또 뭐냐면 지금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현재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 영적인 이 원리를 잘 파악하시고 올 한 해도 믿음으로 능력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모든 권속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제를 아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는데 세 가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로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나는 죄인이다. 죄인인 나는 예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는다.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뭘 알아야 된다고요? 나는 죄인이라는 사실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습니다. 아, 존 뉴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천칠백이십오 년, 아주 오래전에 사람이죠. 그 사람은, 그는 열한 살 때부터 아버지를 따라, 따라서 항해를 다닙니다. 항해를 하면서 배 생활이 그렇잖아요. 늘 이렇게 밤새도록 술 마시고 또 이제 정박하면 또 음란하게 또 선원들과 함께 나쁜 짓도 하고 막 이렇게 그렇게 돌아다니던 그런 삶이었습니다. 군에 갔을 때는 또 탈영을 해가지고 중범죄자가 되어서 감옥에 갇혔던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이 사람이 이제 늘 항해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몸에 배어 있다 보니까 어떤 사업을 하냐면 그 당시 한창 진행되고 있었던 노예 상인, 배를 구해서 이제 노예 상, 상인이 되어서 수많은 노, 노예들을 잡아서 인신매매하는 일에 앞장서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노예 무역을 하루는 끝내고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큰 폭풍을 만납니다. 이제 배는 파선 지경에 이르는데 이 죽음이 코앞에 닥쳤잖아요.
그 상황에서 이 존 뉴턴의 머릿속을 스치는 게 뭐냐면 어릴 적 어머니와 함께 예배드리던 그것이 스쳐가면서 떠올라서 하나님 앞에 짧은 기도를 합니다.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구원하소서. 이 짧은 기도를 드리는데 하나님 앞에 지금 이제 매달릴 게 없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간절하게 이제 하나님이 그 심령에 이제 본격적인 문을 두드리시고 그 하나님을 붙잡은 거예요. 그렇게 사 주 동안을 고생하다가 선원들과 모두가 구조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일을 통해서 이 뉴턴이 깨달은 게 뭐냐면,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 하나님은 나를 버리신 적이 없다. 이걸 깨닫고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하고 노예 무역을 완전히 끊고 그분이 목사가 됩니다. 목사가 돼서 사십삼 년을 이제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으로 섬기는데 팔십이 넘으니까 이제 기력이 쇠하잖아요. 그래서 잘 듣지도 못하고 그러는 나이가 된 거예요. 자, 그래서 한 친구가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제 대중 설교를 좀 그만하지, 이렇게 권하는데, 그러자 뉴턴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멈출 수가 없다. 어떻게 하나님을 모독하던 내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 내가 이 입을 열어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증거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 나는 내 생명이 끝나는까지 하나님을 증거하겠다. 그래서 그 추악하고 더러운 범죄 가운데서 자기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떠올리며 지은 찬양이 뭐냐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고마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삼 절 거기서 거기서 우리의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얼마나 감격적인 찬양입니까? 내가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알 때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깊이 새겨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죽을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를 일평생 간직하고 예수님을 찬양하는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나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뭐라고요? 나는 한계가 있다. 예수님이 내게 평안을 주신다는 사실 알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죠. 내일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 줄 아시는 분 계십니까? 내일 내 인생에 어떤 일이 일어날 줄 아시는 분 아무도 안 계실 것입니다. 모르기 때문에, 불안하기 때문에 우리가 염려가 되는 거예요. 근심도 있고요. 때로는 두려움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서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누가 염려해 준다고요? 내일이 염려한다. 내일이 뭘까요? 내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신다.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의 괴로움은 오늘의 족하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담을 진정으로 믿으신다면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심지어 내 목숨도 맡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다가 죽으면 천국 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살아가는 진정한 믿음의 권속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나서 이제 돌아가실 것을 예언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선생님을 따라다니다가 이제 선생님이 가시면 어떻게 됩니까? 불안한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이제 예수님을 잃고 자리가 비겠죠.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평안을 주는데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세상이 주는 평안은 돈이 좀 있어야 평안한 거예요. 관계가 편안해야 평안한 거예요. 그런 상황이나 환경에 구애받는 평안이 아니라 그것을 초월하고 그것을 다 뛰어넘는 근본적인 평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평안은 누가 주십니까? 예수님이 가시면 누구를 보내십니까? 보혜사 성령님. 할렐루야. 성령님이 너희 안에 계시면 근본적인 삶의 평안이 오는 거예요. 되어도 감사, 안 되어도 감사, 내 뜻대로 이루어져도 감사, 안 이루어져도 감사. 상황과 환경을 초월한 성령님이 주시는 평안. 그 평안이 있으면 삶에도 승리하는 거예요. 관계도 승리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성령님이 우리 삶의 근본적인 평안이시기 때문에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는 유익하다. 왜? 내가 가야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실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 성령님으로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불안하고 두렵고 염려되는 앞날을 주님께 맡기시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평안으로 복되게 승리할 수 있는 이천십칠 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한계를 알고 우리가 겸손할 때에 하나님을 비로소 찾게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성경을 보시면 공통점이 뭡니까? 다 인간의 한계를 만났을 때 하나님을 찾잖아요. 그러나 더 지혜로운 사람은 평안할 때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일 줄 믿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평안할 때는 더 평안으로 은혜 주시고 힘들고 괴로울 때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능력 주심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구하시고 은혜 받으시고 능력 받아 올 한 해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끝으로 세 번째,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라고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 오늘 시편 기자가 이렇게 찬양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자, 이 예루살렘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예루살렘의 가장 높은 언덕이 바로 예루살렘 성이 있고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언덕이거든요.
그러니까 산을 향하여 눈을 든다는 것은 어디를 향하여 눈을 드는 거예요? 성전을 향하여 눈을 드는 걸 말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성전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그게 무슨 의미냐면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돌이켜본 거예요. 돌이켜봤더니 지금까지 살아오게 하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구나. 때마다 고비마다 어려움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은혜 주셨구나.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왔구나. 바로 이 고백인 거예요. 할렐루야. 어, 부족한 나를 지금 여기까지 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칠 절 팔 절, 백이십일 편 칠 절 팔 절에 어떤 고백으로 마감하게 됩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할렐루야. 들어오는 것도 누가 지켜주셔요? 하나님이. 나가는 것을 누가 지켜주셔요? 하나님이. 할렐루야. 우리의 도움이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이 고백 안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아무리 발버둥 쳐도 그 한계까지밖에 못 가요. 우리는 한계 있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개입하시면 모든 삶과 환경과 능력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인생의 한계를 초월하는 그 능력을 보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저도 막 같은 고백이죠. 돌아보면 그때그때 내 삶이 무너지고 망가지고 인생이 꺼져버렸을 그 상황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으로 지금까지 왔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어보니 나를 지금까지 오게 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구나. 할렐루야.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의 자리마다 있기를 바랍니다. 돌아보면 하나님이 은혜 주심으로 고난이 보배가 됐습니다. 돌아보면 하나님이 은혜 주심으로 걸림돌이 디딤돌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멘.
이만큼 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의 은혜십니다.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를, 연약한 우리를, 한계 있는 우리를 빚으셔서 강하게 능력 있게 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릴 때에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크게 능력 있게 쓰임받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일이 잘 풀릴 때나 막힐 때나 늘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며 감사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천십칠 년 복되게 경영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지난 한 해를, 지난 우리 인생을 내가 어제 내가 어떤 사람이었냐 이것을 알 때에 오늘의 하나님의 은혜가 커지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됩니까? 세 가지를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뭘 알아야 됩니까? 나는 죄인이었다. 두 번째는요, 나는 한계가 있다. 내 힘으로 다 될 것 같지만 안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올 한 해 얼마나 좋은 새해입니까? 물론 어제가 어제고 오늘도 오늘이고 그냥 그날 그날입니다. 그러나 날은 비록 달라지지 않아도 내 심령이 달라지면 새로워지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달라지는 거예요. 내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 심사가 달라지는 거예요. 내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움을 담아갈 수 있는 새 부대가 되는 복된 이천십칠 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